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요즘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는 대한민국 최초의 아파트 브랜드인 이편한세상에서 공급하는 브랜드로 국내 최고 최대 규모의 주거시설을 공급하는 대한민국 대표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의 위치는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 760-700번지 1원입니다. 규모는 13개 동으로 지하 2층에서 지상 30층이며 주차는 총 1790대 가능합니다. 세대는 총 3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맞통풍 설계로 환기와 채광이 우수한 3bay 판상형 구조의 49타입과 합리적이고 실속 있는 공간 구성의 4bay 판상형 구조인 59A형, 마지막으로 공간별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평면 설계인 59B형이 있습니다. 모든 세대는 선호도 높은 최신 특화 설계 프리미엄이 들어갔고 49타입은 총 95세대, 59A 타입은 236세대, 59B 타입은 126세대입니다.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 단지 내 주민공동시설을 보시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피트니스부터 시작해서 실내 골프 연습장, 라운지 카페, 실내 놀이터, 비즈니스 룸 등 단지 내에 필요한 시설들이 많이 있어서 굳이 밖에 나가지 않아도 많은 것들을 단지 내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는 입지 환경이 정말 좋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GTX 역세권과 도심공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대단지입니다. 교통부터 말씀드리자면 인접한 송내 IC를 통해 고속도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한 편이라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TX-B 노선이 부평역 환승역 예정으로 지금 예비 타당성 검토에 통과된 상태입니다. 개통이 된다면 용산까지 15분 전후로 도착이 가능하고 서울까지 출퇴근하시는 분들의 시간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송도에서 서울역까지는 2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등 GTX-B 노선이 개통된다면 교통 인프라는 최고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를 두르고 있는 지선 순환버스에는 두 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부평 최대 중심 상권과 주요 생활권역을 지역 순환버스를 이용하여 생활권 공유가 가능합니다. 557번과 557A번이 있는데 두 버스 모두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를 지나다니고 중심 상권까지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차를 가지고 외출하지 않더라도 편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 근처에는 부평공원이 있습니다. 원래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가 건설되기 이전부터 자리 잡고 있던 대규모 공원으로 인천 부평구 주민들은 많이 방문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큰 공원을 인접하게 두고 있는 아파트 단지는 흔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부평에는 캠프마켓 공원과 GTX-B 노선을 2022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접근성도 좋아지고 미래가치를 따져봤을 때도 긍정적인 면이 많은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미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는 인천 내에서도 수도권 인구 유입이 많은 지역이라 인구 유입이 꾸준하고 서울 접근성이 용이한 지리적 환경 덕분에 많은 분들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곳입니다. 부평구 내에는 의료시설, 행정시설, 생활편의 시설 등 상권, 문화, 쇼핑시설 모든 것들을 갖춘 최적의 입지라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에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의 경우 병원이나 행정시설, 학교가 근처에 있는지 먼저 확인하실 텐데요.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는 근처에 병원과 행정시설은 물론 아울렛과 문화의 거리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한 부평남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학급당 아이들이 평균 22.2명이고 교사당 19.2명을 케어하고 있어 한 명의 교사가 많은 아이들을 케어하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다 더 가깝게 관리해 준다고 합니다. 도보 5분 내외라 등하교 시 위험하지 않게 다닐 수 있습니다. 부평남 초등학교 외에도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 중심으로 도보 5분 근처에는 부일여자중학교, 부원여자중학교가 있고 조금 거리가 있는 곳에는 총 9개의 학교가 있습니다. 거리가 있다고 해도 모두 도보로 15분 내에 위치해 있는 학교들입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고 걸어서 혹은 버스를 타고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거리라 학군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부평시장역 인근에는 학원가가 있습니다. 학원은 현 시점 기준 17곳으로 나오고 있고 모두 도보 15분 내외 거리에 있습니다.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시간을 절약하며 학교와 학원, 집을 오갈 수 있습니다. 독서를 중요시하는 부모님들도 있으실 텐데요. 십정동에 부평도서관이 있습니다. 4층짜리 도서관으로 규모도 큰 편에 속하는 곳으로 도보로 15분 내외 걸리는 거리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있는 집이나 부모님과 함께 사는 가정, 혹은 신혼부부 가정 등 다양한 구성원들이 있는 모든 가정에게 매력적이고 메리트 있는 대단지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남녀노소 누가 들어와서 생활을 하더라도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아파트, e편한세상 부평역 센트럴파크였습니다. 상세 문의는 1600-4143으로 연락 주시면 보다 상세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